안녕하세요. 오직 눈성형 하나만 연구하고 시술하는 이희문성형외과 원장 이희문입니다. 요즘은요, 이렇게 눈밑이 불룩해서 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젊은 분들의 경우도 많은데요. 지금 잘 보시면 눈 밑에 그런, 어, 불룩한 백이 잡히고 또 다크서클이 있습니다. 근데 다크서클과 눈밑이 불룩한 건 동시에 일어나는 일입니다. 왜냐하면 눈 안쪽에 있는 안와골 하연, 즉 눈뼈에 붙은 피부가 위에 있는 불룩한 부분에 비해서 부각돼 보여서 이렇게 불룩한 것인데요. 그러면 이런 현상이 왜 나, 일어나는 것일까요? 물론 선천적인 부분이 많습니다. 인간의 모든 것들은 유전자 영향을 받기 때문인데요. 원래 그런 것입니다. 즉, 어, 다유전적 유전이라고 해서 부모님이 자기 조상 중에 이런 분들이 많으면 자기도 그렇게 될 확률이 높은 것인데, 또 하나 외부적 요인을 본다면 악기를 분다든가 아니면 이렇게 부는 일을 한다든가 아니면 어, 알러지가 있는 분들, 아니면 생리 때 이렇게 많이 붓는 분들이 이렇게 불룩하게 된다고 합니다. 이 불룩한 것 때문에 고립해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런 어떤 경우에는 지금 수술 사진을 보고 계신데요. 이 꺼진 부분에다가 지방을 이식해서 고치는 경우도 있습니다. 물론 그렇게 해서 잘 되는 분도 있는데요. 문제는 원래 원인이 그게 아니기 때문에 잘못하면 전체적으로 부풀어 보입니다. 그래서 눈 안쪽으로 절개를 해서 이렇게 지방을 일부 빼주고 펴주는 것, 이 방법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. 그리고 눈 안쪽 결막 절개를 하기 때문에 겉으로 흉터가 하나도 남지 않고 회복이 아주 빠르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그리고 눈 안쪽은요, 녹는 실로 봉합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실을 제거할 필요가 없다는 것도 장점인데요. 그 대부분 환자분들이 그럽니다. 쌍꺼풀 수술에도 녹는 실을 써달라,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데요. 녹는 실을 쓸 수 있는 건 안타깝게도 이런, 어, 하안검 성형 이럴 때만 쓰는 것이 가능합니다. 아니면 뭐 안, 안쪽 깊은 곳, 그런 곳에만 사용이 가능하지 이 피부에는 흉터 문제 때문에 쓰지를 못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수술, 수술한 다음에 일, 일 개월 후 하안검 성형, 눈밑 지방 재배치라고도 합니다. 결막절개, 눈밑 지방 재배치 또는 하안검 성형으로, 어, 다크서클과 그렇게 눈 밑에 불룩한 것을 교정한 사례를 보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